안녕하세요. 똑똑한 초등학생도 따라하는 블렌더입니다. 오늘은 어, 시점 변경하는 걸 좀 중점적으로 해보려고 해요. 어, view를 좀 다르게 하는 거죠. 생각보다 요거 좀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러면 먼저 여기 있는 cube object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ube object가 이렇게 주황색 테두리는 선택되었다는 거거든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 다시 다른 방법은요. Delete, 키보드에 있는 delete 키 이렇게 눌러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추가 오른쪽, 아, 왼쪽 위에 추가에서 mesh에서 우리 수잔 원숭이 데려다 놓을 거예요. 이 원숭이 이름이 수잔이거든요. 원숭이 하나 갖다 놓았습니다. 추가 mesh 원숭이요. 자, 이렇게 수잔이 하나 생겼고요. 얘를 우리가 어, 앞에 정면에 얼굴을 좀 보고 싶어요. 지난 시간에 마우스 휠을 꾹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를 돌려가면 얼굴을 볼 수 있고요. 좀 더 크게 크게 마우스 위로 굴려서 크게 크게 바라보았습니다. 휠 이렇게 굴려서 뒤, 뒤도 볼 수 있고 앞도 볼 수 있고 밑에도 볼 수 있고 위에도 볼 수 있고, 그쵸? 그런데 우리 요 시점을 좀 변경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쉽게 변경해 줄 수 있는 방법. 어, 저는 실은 블렌더는 단축키를 진짜 많이 쓸 수 있는데 저처럼 계속 블렌더만 쓰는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블렌더 쓰기도 하고 뭐 다른 프로그램 쓰기도 하면 단축키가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가능하면 메뉴 안에 있는 걸로 해결하려고 하거든요. 우리 아까 추가 옆에 있던 view라는 게 있습니다. View에서 viewport가 있어요. Viewport를 보면 top이 있습니다. Top은 어딜까요? 네, 맞아요. 위에요. 머리 위에서 볼 수 있어요. Top. 다시 한번 view, viewport, bottom. Bottom은 밑에죠. 그러니까 턱 쪽이겠죠. 밑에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 view, viewport 해서 front, 앞에 정면 얼굴을 나타내는 거고요. 그 다음 view, viewport, 정면을 봤으니까 뒤통수 back, back. 자, 이제 어디 남았어요? 자, viewport right, 오른쪽, view, viewport left, 왼쪽. 네, 이렇게 위, 아래, 정면 뭐 이렇게 다양한 부분들을 좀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단축키를 좀 외워두면 편하긴 해요. 숫자 키로 number pad로 일, 삼, 칠입니다. 일, 삼, 칠. 그거에 반대되는 건 컨트롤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일, 정면이죠. 삼, 오른쪽이에요. 칠 위에요. 일, 삼, 칠. 자, 일 하면 이게 정면인지 여기 앞쪽 정사법이라고 나와 있죠. 삼, 오른쪽 정사법. 칠, 위에 위쪽 정사법. 이번에는 컨트롤 누르면서 갈게요. 일은 앞쪽인데요. 컨트롤 일은 뒤에요. 삼은 오른쪽인데요. 컨트롤 삼은 왼쪽이에요. 칠은 머리 위에 꼭대기 위쪽인데요. 컨트롤 칠은 반대쪽이에요. 일, 삼, 칠 어, 이렇게 숫자로 눌러가면서 하면 좋겠죠. 자, 제가 정면을 놓았는데요. 숫자 키에서 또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위아래로 굴려보고 싶습니다. 이 번, 팔 번 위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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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X축이 고정이 되어 있고 이렇게 위아래로 굴려볼 수 있는 거예요. 머리부터 턱까지 아래, 아래, 아래 이렇게 굴릴 수 있습니다. 넘버 패드, 그러니까 키패드로 하시면 훨씬 더 쉬워요. 십오 도씩 돌아갑니다. 이번엔 좌우를 돌려볼게요. 얼굴 지금 정면 보고 있죠. 좌우는 몇 번일까요? 맞습니다. 사 번, 육 번이에요. 사 번, 육 번. 이렇게 십오 도씩 돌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뭐뭐 배웠냐면 일, 삼, 칠, 컨트롤 일, 삼, 칠, 그 다음에 앞에 놓고 돌려가요. 돌려가요. 십오 도씩 돌려요. 이렇게 하시면 원하는 위치에서 쉽게 돌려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숫자 패드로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알려드릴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요거 여기 있는 아웃라이너에 카메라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카메라가 지금 수전에 비치고 있잖아요. 카메라 입장에서 봤을 때 view는 어떤지를 보려면 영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영 번 이렇게 하면 아, 카메라가 지금 이쪽 모습을 비추고 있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다 외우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럴 때 우리 제가 단축키 다 못 외운다 그랬잖아요. 숫자 여기 위에 있는 숫자키 일 번 옆에 물결 밑에 있는 점이 있어요. 그걸 누르면 이렇게 시점들이 다 나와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머리 꼭대기, 그 다음에 물결 밑에 점, bottom 턱, 물결 밑에 어, 앞에서 보고 싶어요. 물결 옆에 누르시고 뒤에서 보고 싶어요. 왼쪽, 오른쪽, 카메라에서 본 모양 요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시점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어, 요거 조금 연습하시면서 좀 자유자재로 한번 굴려보세요. 물론 휠 누르면서 돌리는 거 가능합니다. 하지만 좀 정확한 위치에서 딱딱딱 봐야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요 시점을 익혀놓으시면 작업하기 훨씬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